과거 레알 마드리드와 현재 레알 마드리드가 맞붙는다면 과연 어떤 레알 마드리드가 가장 강력한 팀일까요? 현재 레알 마드리드는 응밥해, 벨링엄, 비니시우스 같은 인기 많은 스타 플레이어들이 모여있는 팀으로 축구 게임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팀입니다. 하지만 과거 레알 마드리드 또한 호나우두, 베컴, 지단 등 당대 최고의 선수들이 모여있었던 팀으로 20년이 지난 지금까지 여전히 회자되는 팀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AI에게 실제 활약을 바탕으로 조언을 들어보고 FC 온라인에서도 공격수, 미드필더, 수비수를 5점 만점으로 평가를 매겨 총 점수가 가장 높은 최고의 레알 마드리드를 뽑아볼 겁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유명 게스트와 1대1로 붙어보고 깜짝 놀랄만한 장면도 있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챗GPT에게 과거 레알과 현재 레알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너가 생각했을 때 과거 레알과 현재 레알이 붙으면 어떤 팀이 승리할 것 같아? 그랬더니 굉장히 자세하게 답변을 해줬는데요. 크게 세 가지 항목으로 정리를 해줬습니다. 첫 번째 항목은 개인기량 및 기술력으로 과거 레알은 호나우두, 지단, 피구, 라울이라는 창의성과 기술력의 집합체로 특히나 피구의 크로스와 라울의 off the ball은 예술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수비진은 느리고 무겁다는 팩폭을 날렸습니다. 반면 현재 레알은 속도와 피지컬은 과거 레알보다 월등하고 수비진 또한 리디거, 추아메니 등으로 피지컬과 압박 저항력이 우세하기 때문에 기술력만 놓고 보면 과거 레알이 더 우아하지만 1대1 대응 능력, 체력 유지력 등은 현재 레알이 우위라고 평가합니다. 두 번째 항목은 전술 구조와 밸런스로 과거 레알은 실질적으로 공격진의 무게가 쏠리고 베컴과 마켈렐레의 투볼란치라는 이름값은 강하지만 베컴이 사실상 공격적 플레이메이커를 담당하고 수비 커버는 거의 마켈렐레 혼자 담당하기 때문에 수비 밸런스가 깨지기 쉽다고 합니다. 반면 현재 레알의 발베르데, 추아메니 조합은 수비 밸런스, 볼 커버 범위에서 매우 안정적이고 벨링엄의 유기적 움직임까지 맞물려 구조상 현재 레알이 훨씬 더 밸런스가 잘 잡힌 팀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두 번째 항목 또한 현재 레알이 우위라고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항목은 심리 경험적 요소로 과거 레알은 축구사의 전설들로 클러치 능력, 경기 흐름을 바꾸는 개인기가 존재하고 특히 지단과 호나우두는 순간의 천재성으로 경기를 찢을 수 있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지단의 1998 월드컵 결승 두 골과 2002 챔스 결승 발리골을 예시로 들었습니다. 반면 현재 레알은 과거에 비해 클러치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매치 경험, 클러치 본능은 과거 레알이 확실히 우세하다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팀의 에이스인 음바페의 챔스 무관을 예시로 들었습니다. 총 정리를 하자면 과거 레알은 예술적인 장면을 만들겠지만 전술과 피지컬 기반의 현재 레알에게 무너질 확률이 크다고 합니다. 그럼 과연 축구 게임에서는 다른 결과가 있을지 FC 온라인 고인물로서 5점 만점으로 평가를 매겨보겠습니다. 현재 레알의 공격수는 비니시우스, 호드리구, 브라임 디아스 그리고 킬리안 음바페로 대부분 빠르고 마무리가 좋은 선수들이라 현재 매우 높은 픽률을 가진 선수들입니다. 하지만 단점은 양발 공격수가 많이 없다는 점으로 양발이 매우 중요한 FC 온라인에서 마이너스인 요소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5점 만점 중에 4점을 주겠습니다. 과거 레알의 공격수는 루이스 피구, 라울, 마이클 오언 그리고 호나우두로 듣기만 해도 입이 떡 벌어지는 선수들인데 특히 호나우두와 루이스 피구는 FC 온라인 초창기부터 많이 쓰이던 선수들로 양발과 빠른 스피드, 뛰어난 슈팅 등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기에 우리는 만점인 5점을 주겠습니다. 현재 레알의 미드필더는 발베르데, 카마빙가, 추아메니 그리고 벨링엄이 존재합니다. 발베르데와 벨링엄은 FC 온라인에서 미친 성능을 가진 선수들로 현재 레알이라면 반드시 넣고 시작하는 선수들인 반면 카마빙가와 추아메니는 시즌이 많이 없기도 하고 무엇보다 약발이 3이라는 이유로 최소 약발 4 이상인 선수들이 많이 쓰이는 FC 온라인에서 픽률이 매우 적은 선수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4점을 주겠습니다. 과거 레알의 미드필더는 마켈렐레, 구티, 베컴 그리고 지단으로 여기도 베컴과 지단은 FC 온라인에서 많이 쓰이는 선수들이지만 구티와 마켈렐레는 쓰는 사람을 구경하기 힘든 선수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똑같이 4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레알의 수비수는 페를랑 멘디, 알라바, 뤼디거, 카르바할 등이 존재하고 골키퍼에는 쿠르투아가 있습니다. 뤼디거와 쿠르투아는 몇 년 동안 FC 온라인에서 가장 많이 쓰인 선수들로 당연히 필수로 써야 하는 1대장 선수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알라바나 페를랑 멘디 같은 선수들은 풀터백이나 수비 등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 최근에는 아놀드까지 영입하면서 자원이 더 넓어진 현역 레알인데 우리는 만점을 주겠습니다. 과거 레알의 수비수는 호베르트 카를로스, 이에로, 칸나바로, 라모스, 그리고 골키퍼는 카시아스입니다. 대부분 키는 작아도 수비 스탯이 뛰어난 선수들이지만 현재 레알에 비해 성능이 아쉬운 선수들로 그나마 칸나바로는 가성비로 종종 쓰이긴 하나 공격에서 보기 힘든 픽률이 낮은 감성 선수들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3점을 주겠습니다. 과거 레알은 총합 12점, 그리고 현재 레알은 총합 13점으로 현재 레알이 과거 레알보다 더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본게임은 지금부터입니다. 과거 레알과 현재 레알이 1대1로 맞붙게 된다면 어떤 팀이 이길까요? 우리는 평점이 가장 높은 현재 레알 스쿼드로 게임을 할 겁니다. 그리고 과거 레알 스쿼드로 게임을 할 게스트는 바로 저와 실력이 비슷한 체리보이인데 풍각쟁이 리믹스로 잘 알려져 있는 래퍼이자 최근에는 여러 방송에 나오며 얼굴이 알려진 체리보이는 요새 같이 게임을 자주 하는 제 친한 형이기도 합니다. 저희는 이긴 사람에게 15만원 패키지를 현질해주는 약속을 걸고 경기에 들어갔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과거 레알의 매서운 공격이 이어졌습니다.
지단이죠.
지단 왜 이렇게 빨라? 지단 왜 이렇게 빨라?
얍! 얍! 아, 까비.
하지만 가만히 있을 현재 레알이 아니었죠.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현역 레알 공격수들의 빠른 스피드를 이용해서 음바페가 호드리고에게 침투 패스를 찔러줬습니다. 우리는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씨.
이게 바로 호의 의지를 잇는 남자 호드리구. 아, 카르바할 뺏기죠.
아, 카르발은 근데 여기에 낄 급 아닌가? 나이가?
아. <laughs>
추가 득점을 위해 계속 공격을 시도했으나
자, 호드리고 뒤로 주고, 오, 바로 차, 오, 아!
나이스.
카시아스 선방에 막혔습니다. 그러다 호나우두에게 실수로 공격 기회를 줘버리고 말았는데요.
나이스! 호나우두죠? 얍! 나이스!
경기가 다시 1대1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아, 까비.
에이, 에이, 어?
나이스! 뒤에서 빼서.
Invisible Something의 호나우두인 만큼 저희는 이 경기에서 호다리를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상대에게 카시아스가 있다면 우리에게는 쿠르투아가 있는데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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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야하!
손쉽게 라울의 중거리를 막아냈습니다.
아, 쿠르투아. 오케이, 골대.
아, 골대 옮겼네.
그리고 곧바로 역습을 시도했습니다.
카나바로 가자.
오오, 왜 카나바로?
침투하는 음바페의 스피드가 보이시나요?
야, 카나바로, 카나바로.
우리는 뒤에서 달려오는 벨링엄에게 세컨 찬스를 노렸지만
에헤이, 에헤이.
벨링엄! 아!
안 되지.
카시아스가 쳐내고 말았습니다.
야, 카시아스 잘 막는다, 생각보다.
카시아스 개사기.
그러던 중 저는 깜짝 놀랄만한 슈팅을 보게 됩니다.
진짜, 그만.
왔다. 미친 지단!
나이스! 지단! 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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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스.
와, 아니, 진짜 뭐야?
와, 다시 봐도 궤적이 예술이네요. 경기는 2대1로 체리보이가 앞서갔습니다. 한 골만 더 먹히면 3대1이 되는 상황에서 저는 실수로 라울에게 뒷공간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자, 라라라라라라. 라울의 제타! 어?
하지만 체리보이가 슈팅 게이지 조절을 실패했죠. 그리고 우리는 스프린트 드리블을 활용하여 스코어를 2대2 동점으로 만들었습니다.
와, 잠깐만! 잠깐만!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이번 경기를 캐리한 호드리고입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골을 더 먹힐 수 있던 상황에서 주마등이 잠깐 스쳐 지나가지만 카르바할의 태클이 빛을 발했습니다.
오! 아, 씨! 야! 가자! 가자! 호나우두!
또다시 호나우두의 invisible something이 발동됐지만 다행히 호나우두의 발목 힘이 저를 살렸네요.
가자! 아, 씨! 잠깐만, 잠깐만.
우리는 이 역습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 했고 음바페의 스피드가 크게 활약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응밥해, 어어?
하지만 여기서 하나 방심한 게 있었는데 바로 상대는 레알 골키퍼 GOAT인 카시아스였다는 점을 잠깐 잊고 있었죠.
수비, 어어어! 와! 와! 카시아스 미친 선방!
그렇게 후반 추가시간 2대2로 끝나기 직전인 상황에서 체리보이의 패스미스가 나오고 맙니다.
아, 길이 안 보여, 씨.
그리고 저는 제 이름이 왜 응바페인지 똑똑히 보여줬죠.
잠시만, 아, 씨!
음바페의 슈팅으로 극장골을 넣어줬습니다.
아니, 이.
밥해 미쳤다.
작은 키를 가진 카시아스가 잘 못 막는 중거리를 노렸고 이 선택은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오게 됩니다. 추가로 15만원 패키지도 함께 말이죠. 이렇게 해서 현재 레알이 가장 강력한 레알로 승부가 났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팀을 해볼까요? 구독과 댓글 남겨주세요.